안녕하세요, 노이입니다. 노이 새로운 시작 2편입니다. 요번에 준비해서 보여드릴 것은 1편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것뿐만 아니고 1편에서 언급드렸던 이제 오프라인 쪽으로 무언가를 준비했다 그랬잖아요. 오프라인 쪽으로 무언가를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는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진짜 그간 6개월간 저 나름 전력 질주했습니다. 요번에 이제 노이 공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그 노이 공방을 시작하게 된 공간, 그 위치가 어디냐면요, 춘천의 육림고개라고 있어요. 최근에는 다큐 3일에서도 나오고 지금 청년 상인들이 들어와서 계속 계속 활성화가 돼가고 있는 곳이에요. 춘천에서의 정확한 위치는 명동 근처에 있어요. 명동 근처에 육림고개. 나중에 육림고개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식당도 있고 아니면 다른 공방도 있고 꽃집도 있고요. 이제 찻집도 있고 이제 디저트집도 있고, 네, 굉장히 여러 가지 청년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들이 많이 생겼어요. 청년 창업 관련된 걸로 진행한 것도 저도 마찬가지고요. 생각보다 타이밍이 좋게 좋은 기회가 닿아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노이 공방을 제가 최대한 상상할 수 있는 이상적인 공방으로 제가 최대한 꾸며봤어요. 인테리어도 정말 많이 신경 썼어요. 강원도에 있는 춘천에서 제가 한번 시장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시장 조사 결과 춘천 쪽에서 쥬얼리를 가르치는 공방이 없더라고요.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진짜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전공은 하였는데 공간이 필요한 전공자나 작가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자리 sharing 개념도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거의 이제 제가 전에 하던 일이 이제 반지 one day class 개념으로 좀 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반지 one day class라는 이제 종목으로 제가 주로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그 6개월간 주문 제작 그리고 어떤 게임 회사에서 의뢰 뿐만 아닌 이제 오프라인 준비, 제가 오프라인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노이 유튜브 보고 찾아왔어요 라고 하면 제가 정말 반갑게 맞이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반갑게. 손님이 없을 때 찾아와 주시면 제가 음료수도 드리면서 정말 반갑게 맞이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들을 발판 삼아 앞으로 더 열심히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노이 공방을 오픈한 이 육림고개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한번 쭉 소개해드린 영상도 빠른 시일 내에 업로드해서 올려드릴게요. 생각보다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이제 쥬얼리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빠른 시일 내에 열심히 만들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쥬얼리를 만드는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할 수 있는 여건이 조금 더 좋아졌으니까 제가 그 전에 활동했었을 때보다는 조금은 빠르게 빠르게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우리 결혼했어요란 프로그램에 강사로 출연했어요. 그때 촬영한 영상이 있는데 그걸 제가 짧게 편집한 게 있어요. 그거를 또 보여드릴게요. 네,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노이 오프라인 매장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